서수님한테는 뭐가 보이나요?
일단 보고 있는데 하필 이게 나무 앞에 있어가지고 잘은 안 보이는데 지금 뭔가
네?
아로요?
약간 등만 보여요. 등만. 누군지 모르겠는데? 뭐 보인다. 목적이 살색이 보이는데?
야, 저렇게 상세하게 얘기할 필요가 없다!
<laughs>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요?
일단 개구리에서 여러분들 어쨌든 증표라고 할 만한 이런 것들 좀 채취했고요. 여러분들은 레벨업을 하게 됐고요. MP하고 HP는 전부 다 회복을 했고, 다만 디아나님을 제외한 3명한테는 약간 점액질 같은 게 붙어 있어서 묘한 냄새와 약간 그 마사지 젤리 같은 거 있잖아요.
오!
그게 온몸에 묻어있는 상태라서 끈적끈적합니다.
빨리 샤워하고 싶어요.
어때? 나 야해?
아니 진짜 어이가
네?
저기요, 뭔가 이상한 말이.
없네.
<laughs> 일단은 난 그 얘기는 해야겠어.
루가님이 눅눅한 건 알겠어요. 눅눅하네.
나 빼고 지금 다 뭐 묻어있으니까 빨리 가서 씻어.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알겠으니까 빨리 가서 씻어!
마을에 있는 경비병이 그 여러분들 좀 씻고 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알려주게 되어서요.
서비스 씬이다.
어, 연못이다.
서비스 씬이다.
아, 연못이래.
네?
벗으면 되냐?
온천이다, 온천.
벗으면 되냐?
서비스 씬이다.
벗었다. 나 벗었다.
으?
안 돼!
마을에 있는
<laughs> 혹시 죄송한데 서수님 사회적 거리두기 가능?
입어주세요!
네?
왜요?
아니 뭐 서수님은 다른 온천
아니 여기
성별이 다르잖아요.
들어갔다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남탕으로 가야죠. 저 무슨 소리예요?
나가!
같이
저는 남탕으로
당장 나가.
들어가려고 했어?
가야죠.
혼욕이었어?
당장 나가.
나 이거 몰랐는데 이건 나도.
대박, 대박.
아니. 무슨 소리, 아무리
서비스 신이네, 이거.
진짜 무서운 사람이다.
이세계여도 혼욕은 잘 안 해요. 거리두기가 아니라 애초에 남탕으로 달라야지.
아,
울기만 하면 괜찮냐고.
서수님 저기 저 요 장대 있잖아요. 요 장대 너머 쪽에 이제
<laughs>
아, 장대뛰기!
저기서 엿보고 있는 거임?
어머.
저기 어딘가, 오, 엿보다녀.
어머, 어머 세상에.
저기 어딘가 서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디아나의 천리 안에 서수의 눈길 느껴지나요?
헉!
주사위 돌려볼까요? 짝수 나오면은 보는 걸로 하자. <laughs>
아 그래.
네?
서수님이 고르시죠? 공평하게.
아이, 그럴까요?
<laughs>
와!
나 보려고 그랬던 건 아닌데. 아니, 이게,
와.
와!
아니, 이게 이게,
일단 묘사를 좀 해볼게요.
진짜 악마야.
그러면 서수님은 일단 그 남탕에 들어와서 아까 전에 코메님 묻은 것도 좀 빨고 하는데 오래된 온천이다 보니까 마침 이 구멍 같은 게 약간 틈이 보이고요.
아. 헉.
그 서수님은 밖에서 들려온 소리도 있고 왠지 모를 유혹에 빠져 구멍 쪽으로 눈을 대려고 하기 시작합니다.
아이. 아니, 여기 이렇게
엿보기 구멍에.
아니 진짜
<laughs>
구멍이 있으면 어떡해. 제가 이거 막아놔야 되겠는데, 이거 어떻게, 잘 보이는 건가?
언제까지 트롤링 하시는 겁니까?
딸.
서수님한테는 뭐가 보이나요?
일단 보고 있는데 하필 이게 나무 앞에 있어가지고 잘은 안 보이는데 지금 뭔가
네?
아로요?
약간 등만 보여요. 등만. 누군지 모르겠는데?
감지 계통 스킬이 코메님 있지 않았나?
네!
해볼까요?
뒤졌다, 선수. 뭔가 오싹한 기분에 엠부시를 사용합니다.
코메님이 왠지 모를 시선을 느껴가지고 나무 쪽으로 탁 숨으려고 숨었는데 오히려 그 나무가 서수님이 보고 있던 나무.
뭐 보인다. 목적이 살색이 보이는데?
야, 저렇게 상세하게 얘기할 필요가 없잖아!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요?
근데 뭔가 강력한 빛이 코메님의 중요한 부분들은 싹 다 이제 안 보이고요.
미친 거 아니야?
선이 이제 기가 막히게 이제
안개가 가려주네, 안개가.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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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제가 호신용 장민칼 들고 왔거든요?
강밀카 가자.
아니, 이게.
신이시여.
저 스킬 사용해도 되나요?
네, 됩니다.
MP를 여기다 쓴다고? 루가님, 우린 나갈까?
전 제발 나가고 싶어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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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루가님 몰라요. 보고 있는지 몰라요. 그냥 목욕하고 있습니다. 루가님은 머리를 빨아도 빨아도 약간 그 점액? 그 마사지 젤 같은 게 이제
아니, 저 어떤
갈 수가 없네. 머리 빨아야 돼서.
심지어
쓸모없는 탱커가 아무것도 안 해서.
아, 네.
귀가 왜 이렇게 간지럽지, 오늘? 이상하다.
서수님이 저런 얘기를 하니까요. 코메님하고 루가님하고 디아님한테 뭔가 웅웅거리는 소리 약간 들린 것 같아요.
엣.
어?
무슨 이상한 소리가.
아, 오늘 고생했다. 오늘 고생했는데 이렇게 볼거리도 있고 나쁘지 않네.
나
네?
근데 그 수상한 바바리안
그러면은 나
마무리가 나쁘지 않네.
목소리가 들리는데요.
스킬 중에 그거 있거든요? 위기감지 스킬 있거든요?
위기까지 가냐고! <laughs>
디아나님이 벌떡 온천에서 일어서면서요.
<laughs>
누군가가 디아나의 중요한 목욕하고 있는 소중한 장면을 보려고 하는 것 같은 그런 정조의 위기를 순간 느꼈을 것 같네요.
오.
정조얘기.
오.
내 정조.
오, 보여다오.
<laughs>
자, 그러면은요, 디아나님은 정확한 위치에 무언가가 여러분 보고 있는 걸 느낄 것 같고요. 그 위치는 통발로 가려져 있는 저 격벽 있잖아요. 저쪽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코메한테 공유해야겠다. 코메야, 코메야, 나 위기감지가 <laughs> 내 정조가 <laughs>
나도 느꼈어, 나도 느꼈어.
어? 등골이 왜 이렇게 서늘하지?
나도 위기를 감지했어.
이상하다.
내 정조가 X될 것 같아, 자기야.
뭐지? 따뜻한 물에 있는데 왜 이렇게 춥냐? 이상하다.
혹시 그 구멍이 제가 칼을 던져서 날려도 들어갈 수 있는 건가요?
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코메님은 단검을 확 던지고요. 그 단검은 서수님의 이마박 쪽에 박히고 1디씩 굴려주실래요?
어? 죽는 거 아니야, 그냥?
코메님.
이렇게 현실적으로 간다고?
오! 어?
아.
아까 망토 벗었잖아. 서수 방어구 없잖아.
없지.
네, 지금은 없죠. 씻은
크리티컬이다!
없지, 없지.
테니까.
크리티컬이다! 아닌가? 벗었으니
크리티컬은 아니고요. 방어구가 없으니까 데미지가 그대로 들어오니까 대가리에 칼이 박히는 소리가 나면서
피가 푸슈!
죽기 좋은 날이다.
<laughs>
서수님의 머리에서 피가 퓨 하고 이제 분수처럼 솟아오르고
그래도 볼 건 다 봤어.
<laughs>
그래서 서수님은
뭐?
<laughs>
뒤로 쓰러지면서.
보긴 뭘 봐, 보긴 뭘 봐! 안 봤잖아, 안 봤잖아!
선장이 던질 때.